네.
아, 그, 이제, 민간 단체에서 이제 그 이천만 원 정도의 가- 호가하는 수입 기계를 장만을 해서 그 이제 땅굴의 깊이를 측정을 했, 했던, 했다고 이제 국방부에 이월 이일 날 왔을 때 얘기했더니, 어, 국방부에서는 그거보다 더 좋은 이십억인지 삼십억 되는 기계가 몇 대나 있다고 얘기를 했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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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제, 아, 했었고요. 아, 그, 이제, 그리고 그래서 동네 주민이 또 이제, 그러면 그 기계를 여기 가져와서 해가지고, 더 국민들이 속 시원하게 딱 파헤쳐가지고 해주면 될 거 아니냐. 이제 그랬는데 그 기계는 이제 함부로 보안상 가져올 수가 없어서 여기서 사용을 못한다.
음. 예.
그렇게 얘기하면서 여기 민간 단체가 샀던 그 수입한 그 이천만 원짜리 기계는, 어, 저기 뭐야, 아주 그 뭐 인정도 안 하고 애들 장난감 음, 뭐 비슷한 그렇게 표현을 어, 이제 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
예.
제가 들으니까.
예, 예. 네. 감사합니다.